2023년 4월 22일 자정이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파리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21년에 있었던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고 오늘부로 민주당을 탈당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역위원장도 당원도 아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검찰 수사에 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귀국해 검찰 조사에 당당히 응하고 책임지고 사태를 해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강래구 씨가 만들어 온 돈, 이정근 씨하고 윤관석 의원인과 통해서 뿌려졌다 그랬죠. 목적은 송영길 당선을 위해서. 받은 사람들은 민주당 의원과 당직자들입니다. 물론 친 <clears throat> 송영길 의원들이 모인 거죠. 그리고 송영길 의원의 보좌관은 그 전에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 공무원을 했던, 어쩌다 공무원, 어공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송영길과 이재명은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송영길 씨가 당대표로 나왔을 때 이재명계가 지원을 했다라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재명 씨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나섰을 때 이제 여러 명이 도전을 했었죠. 근데 중도 사퇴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간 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걸 무효화하지 않았으면은 한 번 더 투표를 했어야 되는데 무효화하는 바람에 바로 이재명 씨가 이낙연 씨를 바로 이기고 후보로 확정이 됐죠. 그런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준 게 다 송영길 대표의 작품이고, 그 다음에 송영길 씨는 서울시장에 출마함으로 인해서 당대표를 내놓고 자기의 지역구 계양을 내놓고, 그리고 서울시장 선거에서 산하해준 덕택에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진 이재명은 계양을 국회의원이 되고 민주당 당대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심송심, 이재명 마음이 송영길 마음이다, 이런 해석들이 있었는데, 이재명 씨는 이 사건, 돈봉투 사건이 터지자 송영길 씨가 들어와서 책임져라, 당당히 임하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송영길 씨가 답변을 했네요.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고 민주당을 탈당하겠다. 빨리 귀국해서 검찰 조사에 응하고 책임지고 사태를 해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원도 위원장도 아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 이게 결국은 뭐냐, 버텨봐야 이재명이 있는 민주당에서는 제명을 당합니다. 제가 한번 그런 제목을 뽑았죠. 송영길이 제명하면 이재명이는 제명되나. 네. 송영길 씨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데는 지금 워낙 퍼펙트한 자료가 나와버렸죠. 물론 딱 하나, 현금이 오고 갔기 때문에 증거가 안 남는다. 그러나 이제 녹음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다툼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송영길 씨가 입장에서는 지금 국회의원 내놓고 파리에 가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를 보호할 국회의원이라면은 체포동의안 부결을 통해서 생존을 모색해 보겠지만 그게 불가능하죠. 그리고 안 들어와 봐야 어차피 비자는 학생 비자로 나왔기 때문에 학생 비자 겁니다 아마. 그 기간 내에 들어와야 되고, 안 들어오면 인터폴 수배가 들어가면 정치적 생명은 끝이고, 그러면 들어가 조사를 받으면은 자기는 돈을 받은 게 아니고 윤관석 의원 등이 뿌린 거니까 1차적인 책임을 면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증거가 없다. 물증이 없다는 겁니다. 녹음 파일은 있지만. 그런 상태라면은, 그리고 아직 뭐 모르겠다. 송영길 씨가 과거 학생운동 하다가 뭐 형을 사는 거 있는지 모르지만 전과가 없다면은 뭐 집행유예 거고 선거법 위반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공직선거법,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지방의원, 자치단체장 뽑는 선거에서 돈을 받았다 그러면 선거법 위반으로 선거에 나갈 수 없게 되지만, 이거는 당 선거니까 공직선거가 아니죠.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도 안 걸리고 다음에 출마해서 붙으면 되는 거고요. 그런 여러 가지 계산들을 했을 겁니다. 민주당에서 나가라고 하니까 있어봐도 이거는 뭐 반겨줄 사람도 없고 보호도 안 해줄 거고 당대표도 아니니까 스스로 제명을, 셀프 제명을 했습니다. 네. 이제 공은 오롯이 이재명이한테 넘어갔습니다. 지금 금태섭 의원이 김종인 전 민주당 비상위원장을 만나서 새로운 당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민주당 분당은, 민주당 폭망은 기정화된 사실이 돼 갑니다. 이제 민주당 가지고는 정치하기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뭐 반명계, 반 이재명계는 이재명이가 검찰 수사받고 있으니까 이건 매우 우리 당이 불편하다, 너 나가라 이런 거잖아요. 근데 송영길 씨는 스스로 셀프 제명을 함으로 해서 이 검찰 수사하고 법원 재판에서 사람만 난다면 새로운 당에 가서 해볼 여지가 있죠. 이재명하고는 이걸로 끊어내는 겁니다. 이재명하고 어떤 거래가 있었던 간에 이번에 아주 끊어내기 좋은 좋은 찬스가 됐습니다. 참 울고 싶을 때 이재명 씨가 뺨을 때려줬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은 송영길 씨가 계양을 내놓고 서울시장 나왔을 때 이재명을 위해 그런 거 아니냐, 거래가 있지 않느냐, 이정근 씨 녹음 파일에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clears throat> 이재명이 나가라고 하니까 딱 나가버리면 둘 관계가 이제 끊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뭐가 있었던 간에 그건 이제 끝이고 이제는 냉정하게 이재명을 정리할 수 있는 거가 됩니다. 송영길이 이재명을 버렸습니다. 이재명은 송영길이 못 떠날 줄 알고 들어와라 책임지라라고 했는데 책임을 져버렸습니다. 그럼 모조리 부메랑이 날아갑니다. 이재명 너는 네 거 어떡할래? 일단은 송영길 씨가 지겠다고 하는 건 도의적 책임이겠죠. 법적 책임은 자기가 빠져나갈 자신이 있고 또 걸리더라도 최소한 받을 거니까 하겠지만 이재명은 지금 정진상 씨가 보석으로 풀려난 게 하나의 희망사항이겠지만 글쎄 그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선거법 위반, 부인의 법카 비리 등등 쭉 또 위증교사 혐의, 부정부패 혐의 너무 많습니다. 자, 송영길을 사실상 셀프 제명했다면 재명이는 누가 제명할래? 이게 바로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재명이 답을 못하게 되면 또 송영길 씨가 어떤 식으로 정치를 발휘하게 되면 민주당에서는 탈당이 일어나면서 아마 옛날 새천년 민주당이 노태우, 노무현 탄핵 이후 다시 헌재에서 탄핵이 부결됐을 때 열린우리당 만들어지고 그게 그 다음 선거에서 압승하면서 민주당이 왕이 됐었죠. 그런 꼴로 저는 갈 거라고 봅니다. 그와 유사한 꼴로. 물론 이제 그런 학습 효과가 있으니까 이재명도 열심히 버틸 거고 저쪽 당에 가봐야 받아주지 않을 것이 뻔한 사람들은 이재명을 옹립해서 결사적으로 버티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야권이 쪼개지면서 그러면 상대당은 유리해지죠. 여당 국힘당은 거기도 지금 엉망진창 뭐 태영호를 징계하라는 아주 바보 같은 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건 어차피 지금 그걸 정리하고 나간다면 이게 뭡니까? Divide and rule, 아주 야당을 다루기 좋아지는 분열된 야당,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송영길이 셀프 제명으로 복수를 했습니다. 이재명, 너는 누가 제명할래? 재명이는 누가 제명할 건가? 이런 주제를 던졌습니다. 이제 이재명 씨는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대답하지 않고 그 대답이 길어질수록 민주당은 폭망. 제가 처음부터 이 사건 났을 때 민주당 폭망이라는 단어 썼었고 <laughs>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뽑지 말고 이낙연을 뽑고 바로 그때 6.29 선언처럼 교체를 했어야 된다. 작년이 아니지. 그것도 뭐 재작년에 벌써 되네. 근데 그걸 안 하고 질질 끄니까 이렇게 왔는데 늦으면 늦을수록 민주당은 와야 됩니다.
아니 그게 둘이 비등비등하게 둘이 쪼개지면은 정말 최악이 되는 거죠. 어느 한쪽으로 촥 추가 기울면 대체도 안 되고 어려워질 겁니다. 이미 금태섭 씨는 깃발을 들었습니다. 이리 와, 내가 이재명 너 무너지면 받아들일 그릇을 만들어 놨어 하고 끌고 있죠. 이재명 라인에 섰던 사람들이 매우 흔들릴 것 같습니다. 제명인은 어떻게 제명할 것인지, 제명인은 어떻게 제명될 것인지 앞으로의 관심사입니다. 감사합니다.